확인서를 써준 적이 있다고 제가 폭로했습니다. 그때 탁종수가 유골에 대해서 내가 물어봤습니다. 아, 유골은 없었느냐 하니까 유골 막 한정없이 유골이 있었다. 어디 있었느냐 하니까 제가 어제 그제 방송에서 말했던 그 출구, 그 가까워요. 그가 출구 노란 그 표시대가 있는 그 출구가, 출구라는 거는 나온 인부들이 작업하다가 땅속에서 바깥으로 지상으로 나오는 데를 출구라고 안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한문으로 출구라고 써놨습니다. 그 출구에 다 모여가 있더라는 것이죠. 그 뼈가 그렇게 1000개면은 얼마나, 약 1000구면은 얼마나 그 소복의 죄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 본 사람이 내한테 그 도굴단의 이름이 내게 월경 기순에 와서 48년생입니다. 그놈이 저 탁종수가 지 자필로서 써놨기 때문에 그거는 지 지장까지 찍었는데 내가 무슨 돈도 없는 사람이 그 도굴단에 내가 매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까? 그 소상하게 제가 보고를 드렸기 때문에 제가 생략합니다. 그래서 강제징용자들의 유골이 있는 데까지도 전부 알고 있다. 그래서 이제 결론입니다. 여덟 번째 결론입니다. 그 엊그제 반박 기자회견에서 그 굴 속에 딱 들어차 재어 있지 않고 자기네들이 금이 든 이등충 황토색 마다리 포대는 깍 들어차 빈틈없이 빼곡이 재어져 있던 것은 다 바깥으로 드러내고 금이니까 독을 하고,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이발사 박숭희의 실패한 굴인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쇼를 한 것이 소금포대, 빈 소금포대에다가 잡석을 이어가지고 일방 밑에 박숭희 굴하고 연결해가지고 그쪽에서 10m를 끄잡아 올리고 또 그것만 끄잡아 올리니까 힘이 드니까 지상에서 새 포대를 사다가 막 보로코 동그리고 막 그 나무 토막이고 막 우유팩이고 그 우유팩도 나왔어요. 나무 토막도 나오고 보로코 외정 때 보로코가 있었는지 몰라도 그래 그걸 이어가지고 막 그 젓가락 같은 철사를 가지고 해가지고 철철철철 삭는 그런 박숭희 굴에서 올라온 것이고, 쌩쌩한 거는 한주소금 포대는 그 당시로 봐서 바로 최근에 내려갔던 것이죠. 섞이 갖고 있었다. 그런데.